생강차나 생강청은 감기에 좋은 차로 잘 알려져 있죠. 목의 통증과 기침을 가라앉히는 효능 때문인데요. 생강차의 생강은 항균과 항산화 효과를 지니고 있어 이러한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생강은 모든 상황에서 마음대로 섭취하면 안 되는 식재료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생강을 먹어서는 안 되는 경우를 알아볼게요. 첫 번째로 생강은 체온을 높이는 효과가 있으므로 이미 체온이 높은 사람들, 즉 열이 많은 사람들은 섭취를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생강을 섭취하면 체온이 더욱 상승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생강은 혈압을 올리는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미 혈압이 높은 사람들 역시 생강 섭취를 삼가야 합니다. 생강이 혈압을 더욱 높여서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감기에 걸렸지만 열 감기인 경우에는 생강 섭취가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생강은 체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지만 열 감기의 경우 체온이 이미 높아져 있기 때문에 생강 섭취는 오히려 열을 더욱 높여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생강차는 개인적인 체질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 반응이 달라질 수 있으니 생강차 섭취에 있어서 항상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것이 좋답니다. 네 번째로 위궤양이나 위염이 있는 분들도 생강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생강은 위에서 위액을 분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일반적으로는 소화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위궤양이나 위염과 같은 위장 질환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위액의 과도한 분비는 이미 손상된 위 점막에 더욱 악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사람들이 생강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위가 따가워지거나 속이 뒤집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복통이나 설사 같은 위장장애의 증상을 유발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생강을 과하게 섭취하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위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생강 섭취를 피하거나 최소한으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 임산부도 생강 섭취에 주의해야 하는 경우 중 하나입니다. 생강은 입덧의 증상인 메스꺼림이나 구토를 완화하는 효능이 있는데요. 임신 초기에는 이런 효능 때문에 입덧 완화를 위해 섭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생강과 귤껍질을 함께 끓여 차로 마시면 입덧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또한 임신 중에는 약을 마음껏 먹을 수 없는 상황에서 생강차는 천연 감기약처럼 작용하여 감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입덧 시기가 지나고 나서는 생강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한 생강 섭취는 자궁 수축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임신 후반기에는 생강 섭취를 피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임산부는 생강 섭취에 주의해야 하며 특히 임신 후반기에는 가능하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임산부의 건강과 아기의 건강을 위해 항상 신중하게 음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로 당뇨 환자도 생강 섭취에 주의해야 하는데요. 생강은 자연적으로 혈당 수치를 낮춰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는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며 혈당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당뇨 환자들에게 생강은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미 당뇨 치료약을 먹고 있다면 생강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생강과 당뇨 치료약이 동시에 혈당을 낮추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혈당이 너무 낮아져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 치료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생강을 섭취하기 전에 의사나 약사와 상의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와 약물 복용 상황을 고려하여 안전한 섭취량과 방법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는 항응고제를 복용하거나 혈액 응고가 잘 안되는 분들도 생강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생강은 혈액의 응고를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생강이 혈소판의 응집을 방해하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특성은 아스피린과 비슷합니다. 따라서 아스피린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분들이나 혈액 응고가 잘 안 되어 치료를 받는 분들은 생강 섭취를 조심해야 합니다. 생강과 항응고제가 같이 복용되면 혈액 응고를 더욱 늦추는 효과를 가져 상처가 나거나 수술을 할 때 출혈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액 응고가 원래부터 잘 안되는 분들은 생강을 섭취하면 출혈 위험이 더욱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응고제를 복용하거나 혈액 응고가 잘 안되는 분들은 생강을 섭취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와 복약 상황을 고려하여 안전하게 생강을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특히 수술을 앞두고 있는 사람도 생강 섭취를 자제해야 합니다. 생강을 먹게 되면 혈액 응고가 지연되기 때문에 수술을 앞두고 있다면 2주에 3주 전부터 생강 섭취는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 치질을 겪고 계신 분들도 생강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생강에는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는데요. 이로 인해 혈류가 증가하게 되고 이는 치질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치질은 혈류가 많아질수록 통증이 심해지거나 부어오르는 증상이 더욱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생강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홉 번째로 생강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분들도 생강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생강은 대체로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식품이지만 드물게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반응은 호흡 곤란이나 기도 폐쇄, 입술이나 혀의 부푸름 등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많은 양의 생강을 오랜 기간 동안 섭취하면 피부가 건조해지는 경우도 있어요. 이로 인해 발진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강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분들은 생강 섭취를 피하거나 최소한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처음으로 생강을 섭취하는 경우라면 작은 양부터 시작하여 자신의 반응을 주시하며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은 갑작스럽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생강을 섭취한 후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생강이 일반적으로 몸에 좋은 음식이기는 하지만 앞에서 알아본 것처럼 피해야 할 경우도 있어 알아보았는데요. 각자의 상황에 맞추어 건강하게 섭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하세요.